오늘 제 스튜디오에 저에게 있어서 정말 아이돌 같은 분이 무려 세 분이나 오시거든요. 아이돌 분들에게 저만의 시그니처 오리 스테이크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시그니처는 오리 가슴살 스테이크인데, 근데 여기에다가 우엉을 버터에 볶아주면서 색을 어느 정도 내준 다음
제가 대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코코넛 사용했어야 됐는데 이게 왠지 우엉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해보니까 진짜 GOAT.
코코넛 밀크 넣어서 충분히 익혀준 다음 한번 곱게 갈아주면 우엉 코코넛 퓨레 완성인데, 이게 정말 킹입니다. 소스는 자몽즙, 레드와인, 흑설탕, 커피로 만들었습니다. 오리 가슴살 프레스 올려서 껍질 바삭하게 구워낸 다음 메이플 시럽 넣어 껍질을 살짝만 졸여줍니다. 마무리로는 cumin, 화자오, coriander 씨앗 한번 으깨서 껍질에 붙여 오븐에서 마무리하는 동안 이제는 더 이상 맛볼 수 없는 레스토랑 아진의 알리오 올리오도 만들어서 먼저 대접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만의 아이돌 분들은 LCK의 리빙 레전드, 페이커, 수많은 기록 중 유일무이한 첫 킬의 주인공.
상혁아, 내 이름 한 번만 불러다오.
안녕하세요, 비션이 형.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안녕하세요, 비션이 형.
오리의 이해도가 극한으로 가야 만들 수 있는 요리 같아요.
<laughs>